자, 이제 다음 샘플은 이제 미국의 카네기홀의 티칭 아티스트인 베이타 문이라는 분을 통해서 제가 소개를 받아서 이제 그걸 토대로 한번 샘플을 만들어 본 건데요. 이거는 이제 노랑이의 표정을 표현하기. 자, 이제 많이 보셨을 텐데 이거는 우리가 핸드폰에서 많이 쓰는 거고 우리 친구들도 많이 알고 있어요. 그쵸? 이모티콘이에요. 그래서 이모티콘의 표정을 저희가 음악으로, 소리로 표현해보는 그런 프로젝트인데요. 참고 이론은 이것들이고요. 이것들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우리 수업의 주안점은 이제 공감 능력을 향상하는 거예요. 우리 수업 제목이 영유아 감성 개발을 위한 음악교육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수업의 메인 테마를 우리 이 샘플의 주안점으로 한번 삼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습 안내가 들어갈게요. 이제 예를 들어서 하트 뿅뿅 이 표정을 연주하고 싶은 사람 한번 일로 모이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하트 뿅뿅이 나올 때는 언제예요? 우리의 이제 감정과 이제 대입을 하는 거죠. 콩순이를 만났을 때요. 아니, 롯데월드 갔을 때요. 뽀로로를 실제로 만난다면 하트 뿅뿅이 나올 것 같아요. 이럴 수 있겠죠. 친구들이 막 발표해요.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기쁠 때 우리 안에 있는 노랑이의 표정을 멜로디로 표현한다면 이제 아까 기쁠 때 어떻게 표현한다고 말했죠. 높은 음일까요? 낮은 음일까요? 리듬은 빠를까요? 아, 너무 좋아 할 때 리듬이 빠를까요? 느릴까요? 빨라요? 하면 아 해주고 느려요? 그러면은 하, 하, 이거 맞아요? 이런 식으로 질문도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우리 친구들이 각 그룹 안에서 이제 연습을 할 수 있게 좀 시간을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5단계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퍼포먼스를 실제 우리 친구들이 해보게 하는 거예요. 준비된 친구들이 나와서 한번 연주를 해보게 하고, 그리고 이제 피드백을 받습니다. 선생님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제안하는 커리큘럼에서는 우리 친구들도 피드백을 해줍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하트 뿅뿅 팀이 와서 연주를 했어요. 옆에 있는 친구들은 이게 어떤 표정인지 몰라요. 근데 알아맞혀야 되는 거예요. 자, 이게 하트 뿅뿅 표정 같았어요? 우리가 하트 뿅뿅 나올 때 그런 소리가 나나요? 그 소리랑 우리 악기 소리, 우리 친구들 악기 소리랑 똑같았어요? 달랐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에요. 이럴 수도 있고, 네, 그럴 수도 있고, 아이들이 이렇게 참여를 하겠죠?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아니에요. 그러면은 슬픈 표정 같았어요. 그러면은 슬펐대요. 좀 더 기쁘게 하트 뿅뿅 나오는 거를 더 표현해주세요. 좀 더 발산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피드백을 주고 좀 개선할 수 있게 한번 다시 연주할 수 있게 이렇게 제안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피드백을 거쳐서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자, 이제 평가를 한번 해주는 거예요. 너무 좋았어요. 이번엔 진짜 노랑이 눈에서 하트가 막 1000개는 발사된 것 같아요. 정말 열정을 담아서 기쁜 목소리를 이렇게 악기를 표현해 보니까 우리 친구들 어땠던 것 같아요? 근데 혹시 이렇게 하트 뿅뿅 나오는 표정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친구 있어요? 이렇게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하게 해주세요. 자, 내가 배운 것을 가장 잘 기억하게 하는 방법은 그걸 새로운 컨셉에 한번 적용해 보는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또 다른 친구가 나와서 이 하트 뿅뿅 표정을 연주를 해요. 근데 완전 색다르고 또 재밌어요. 그러면 이 새로운 관점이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이 또 알 수 있는 기회도 되겠죠. 그래서 7번 단계가 굉장히 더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전이 촉진. 자, 저 같으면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다 뭐가 있다고요? 노랑이가 있어요. 자, 근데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안에 노랑이가 있는 것처럼 우리 엄마, 아빠, 옆에 있는 친구, 내 동생, 누나 안에도 다 노랑이가 있는 거 알아요? 자, 옆에 있는 친구가 울고 있으면 안에 있는 노랑이도 울고 있으니까 그게 보이지 않아도 우리 친구들이 쓰담쓰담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주변을 잘 살피라는 내용으로 좀 전이를 하고, 그래서 저희가 공감 능력을 향상할 수 있게 좀 유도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고 수업을 마칩니다.